지금이나 옛날이나 저 때나 또 저의 아버지 되셨던 세대들이나 남자들이 군에 가면 가장 먼저 어, 옷을 갈아입고 그 다음에 훈련을 시작할 때 하는 게 있습니다. 앞으로 갓, 좌우양 우 이런 거 합니다. 도식훈련이라고 하는데요. 제일 많이 틀린 게 뒤로 돌아요. 뒤로 돌아섰는데 못 서고 넘어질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어, 교관들에게 막 혼도 나고 합니다. 그래서 막 나중에는 이제 뒤로 돌아서를 얼마나 많이 연습하는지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어, 보고 있으면은 가끔 한 십여 년, 십몇 년 전에 그 제가 훈련받았던 논산훈련소에 세례를 주러 간 적이 있는데 거기서도 열심히 뒤로 돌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넘어지겠구나. 근데 많이 <laughs> 넘어지더라고요. 네. 여러분, 어, 저와 여러분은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고 아주 긴 시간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이 언제 오실지 우리는 잘 모릅니다. 그리고 그 삶을 살아가는 도중에 수많은 문제들을 만나게 되고 그 문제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많은 갈등을 하게 되죠. 오늘 에스겔에 있는 우리가 읽었던 삼십삼 장 십 절부터 이십 절에 있는 말씀이 이 상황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의 생각이, 하나님에 대한 이스라엘의 생각이 그랬어요. 수많은 기, 그 세월 동안에 기도했지만 여전히 그들에게는 고민스럽고 갈등스러운 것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으로 계속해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내게로 돌아오라. 하나님을 향해 뒤로 돌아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면서 우리로 깨닫게 하시는 게 있습니다. 가장 먼저는요, 죄의 습성이 어떠한 것인가를 오늘 이스라엘의 고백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알게 하시고 있는데, 그건 뭐냐면 죄는요, 저와 여러분을 쇠퇴하게 합니다. 죽어가게 하고 하나님 앞에서 타락하고 쇠퇴하게 합니다. 오늘 십 절 말씀에서 그들이 이렇게 말하죠. 이스라엘 족속이 이르기를 너희, 너희가 말하여 이르되 우리의 허물과 죄가 이미 우리에게 있으니 하는 말이, 그러면서 우리 가운데서, 우리가 그 가운데서 쇠퇴할지니 우리가 어찌 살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은요, 이 고백은요, 사실이에요. 죄는 우리 가운데 들어오면 저와 여러분을 쇠퇴하게 합니다. 죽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요. 쇠퇴하게 합니다. 그래서 그 쇠퇴는 어떤 것인가요? 아, 우리의 삶에는 이제 더 이상의 희망이 없구나. 좌절과 절망 속에서 살아가게 합니다. 자포자기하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마치 죄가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만들어요. 마치 늪에 빠지면 다른, 다른 사람의 도움이 없으면 스스로 늪에서 빠져나올 수 없는 것처럼 죄라고 하는 늪에 빠져가지고 허우적대면서 빠져들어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합니다. 실제로 그렇고요. 그래서 영원히 빠져나올 수 없는 늪이다. 내지는 우리의 삶 속에서 굉장히 많은 문제들이 있는데 걔네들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계속 얽히고 얽히고 설키고 설켜가지고 어디서부터 어떻게 풀어야 될지 전혀 모르게 만들어요. 풀 방법이 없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시각을 바꿔버리는 게 죄입니다. 그래서 죄는 어떻게 합니까? 그렇게 말하면 괜찮은데 우리의 삶이 괴롭고 힘들다 보면은요, 여러분 어떻게 되나요? 자연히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시선을 잃어버리게 돼요. 하나님을 믿고 있다가도 그 죄의 늪에 빠져서 기도하는 걸 잊어버리면 그 죄는 천천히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을 다른 데로 돌리게 하거나 아니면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의 영의 시력을 멀리게 만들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자비와 능력을 구하는 것을 포기하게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도는 절대 쉬면 안 돼요. 기도를 쉬면 우리는 죄라고 하는 늪에 푹 빠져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죄가 오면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신경 쓰지도 않고 믿지도 않게 돼요. 이게 문제인 거예요. 그리고 죄가 들어오게 되면요, 뭐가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신경을 안 써요. 그게 문제인 것이죠. 이게 죄예요. 또 죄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오해하게 합니다. 죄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어떻게 생각하게 하냐면 죄를 지으면 하나님을, 하나님께 가서 무엇이든 할 수 없다라고 하는 죄책감을 갖게 해요. 다른 때는 괜찮다가 하나님 앞에 서려고 하면 죄책감이 탁 들어와서 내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을까? 내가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 제일 많이 드는 죄책감이 언제 드냐면요, 성찬식 있을 때. 내가 이렇게 정결하지 못한데 주님의 성찬을 어떻게 받지? 여러분, 잊으시면 안 돼요. 주님의 십자가는요, 죄인 된 사람들을 위해서 지신 십자가예요. 성찬은요, 그 십자가를 기념하여 행하는 의식이에요. 그러니까요, 내가 아직 정결하지 못하고 어제 내가 엄청나게 많은 잘못을 했는데 와서 성찬식인데 어떻게 해야 되나? 받으세요. 그 죄를 사해 주실 것이니까. 죄가 이런다고요. 하나님의 마음을 오해하게 만들어요. 여러분, 십일 절의 말씀이에요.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켜서 악의 길을 떠나서 내게로 오라. 어찌 그 안에서 죽으려고 하느냐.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근데 죄는요, 이걸 못 보게 만든다고요. 하나님의 이 자비와 하나님의 이 사랑은 나한테는 오지 않겠지. 머피의 법칙이 나에게만 적용된다 는 것처럼 그렇게 설명하게 생각하게 만들어요. 근데 그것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뭐라고 합니까? 돌이켜 돌아오라는 거예요. 악인이든 의인이든 돌이켜서 오라는 거예요. 이 돌이킬 때 우리가 봐야 될 게 하나 있는데 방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죄는 방향성이 어디냐면요, 하나님과 반대되는 방향이에요. 죄는 하마르티아라고 하는 이 헬라어는요, 과녁에서 벗어났다는 것입니다. 가기는 가는 것 같은데 하나님께 가지 않고 다른 곳으로 가요. 이것은 하나님과 반대되는 방향인 것입니다. 우리가 돌이켜야 되는 것은 그 방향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서 돌아서야 돼요. 악인이 그들이 살아왔던 그 삶 그대로 살아가는 것은 이거 돌이키는 게 아니죠. 백 퍼센트죠. 그런데 어떤 것도 돌이키는 게 아니냐면요, 의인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어떤 사건 때문에 어떤 순간에 갑자기 번뇌가 고난이 와가지고 또 어떤 고민과 갈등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어느 날 갑자기 어떻게 깨져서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살아간다면 그 사람은 반드시 돌이켜야 합니다. 이것도 볼 수 있죠. 또 한 가지 흔히 볼 수 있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지도 않았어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서 벗어나지도 않았어요. 근데 뭐가 있냐면 나는 하나님 앞에 자랑할 게 있어. 자신의 공로를 찾기 시작하고 자신의 의를 찾기 시작하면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이 그의, 그 사람의 귀에 들어가지 않기 시작했을 때 이 사람은 돌이킬 필요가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흔히 볼 수 있어요. 교회 안에서. 그래서요, 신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공부하는 연한이 깊으면 깊을수록 하나님 앞에 더 겸손해져야 됩니다. 오늘 십삼 절 말씀에서 그 말씀을 하세요. 가령 내가 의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살리라 했더니 그가 그것을 의로 여긴 거예요. 공의로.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나는 이제 하나님이 살겠다고 말씀하셨으니 내 마음대로 해도 되겠지. 이게 어디 교리인 줄 아세요? 구원파의 교리예요. 구원, 당신은 구원을 얻었으니 지금부터 하는 행위는 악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은 뭐랍니까? 그렇게 했더니 그는요, 그가 지은 죄악으로 말미암아 그 죄 안에서 죽으리라 말씀하세요. 여러분, 의인들이 가장 쉽게 빠지는 게 공의예요. 하나님께서 그의 믿음을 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보고 저와 여러분을 살겠다 말씀하신 건 맞아요. 백 퍼센트예요. 그러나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삶으로 계속해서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공로가 없어요. 우리는 바울의 말을, 바울의 고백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세요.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율법의 행위는 무엇을 말하는 건가요? 공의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자랑할 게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말하는 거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말미암은 줄 알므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의 말씀이에요. 공으로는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의롭게 하심 구원을 절대로 얻지 못해요. 절대로 의지하지 못해요. 나의 자랑이 생겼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은 뭐 앞에 서는 겁니까? 내가 지금 내 손에 거머쥔 나의 자랑 앞에 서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이 아닌 거예요. 그때부터는. 이것이 죄가 갖고 있는 속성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생각, 너희의 마음을 바꾸고 하나님 앞에서 바꾸고 바꾼 그 마음을 확고하게 지키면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삶을 바라보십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똑같이 말씀하세요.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의지 가운데 너희 마음과 생각을 바꾸었다면 그것이 변하지 않도록 지켜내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은요, 그 생각대로 그 사람의 삶을 이끌어갑니다. 부정적인, 긍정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 말하는 생각을 바꾸라는 이 말씀은요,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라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고 너의 능력과 너의 어떤 물리적인, 하나님이 얻게 하신 물질적이고 물리적인 어떤 그 능력과 힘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는 마음과 생각을 지켜내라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은요, 하나님을 모르거나 악인의 길이거나 아니면 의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공로가 생겨서 그 공로에 의지하기 시작하면 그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그때부터는 절대 기대하지 않아요. 여러분, 고난이 오래되잖아요? 오래되고 있나요? 어떤 문제가 오랫동안 해결되지 않고 있나요? 조심해야 돼요. 더 기도해야 돼요. 더 하나님 말씀 앞에 서야 돼요. 왜요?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한 기대가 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여러분, 오늘 에스겔이 선포하고 있는 이 말씀, 이스라엘 민족 아시잖아요. 칠백 년 동안 식민지 지배를 받고 있어요. 이 뭐 십 년, 이십 년도 아니고 칠백 년이에요. 그들이 하나님 앞에 식민지가 됐을 때 기도하지 않았을까요? 아마 목이 찢어지게 기도했을 거예요. 엄청나게 간구했을 것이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들이 막 그것을 믿고 막 어쩔 줄 몰라 했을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가면 가면 갈수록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기도가 점점 점점 떨어져요. 여러분, 근데요, 중요한 거는요, 그 칠백 년 동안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다는 겁니다. 시대가 악해요, 지금. 그런데 이 시대가 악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역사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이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역사하고 계심을 모든 신학자들이 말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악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교회가 존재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요, 굉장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뭘 한 거예요? 하나님이 계속해서 그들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이 하신 그 약속을 하나님이 지금도 실행하고 계시는 하나님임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존재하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실제로 움직이시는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찬양하는 것처럼 큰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이고요. 우리 삶에 오셔서 우리 삶을 고치고 만지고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우리를 이끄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그것을 바라보고 믿고 의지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그 마음을요, 지금 하나님이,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으니까, 아직 안 오셨으니까요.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 그 약속을 믿고 신뢰하면서 주님 앞에 서 있는 것이 하나님께 돌아서는 거예요. 여러분, 십삼 절 말씀에 그 말씀하시잖아요. 너희가 믿음을 가지고 서 있다가 그 믿음에서 벗어나서 하나님과 반대되는 곳으로 가게 되면, 그리고 돌아서지 않으면 너희는 그 안에서 죽으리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 계속 말씀하시는 게 있어요. 돌이키고 돌이켜라. 두 번이나 십삼 절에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은요, 무엇을 말하고 있냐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바꿀 수 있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뜻을 안 사람만 가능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실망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좌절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떠나서 그 나라를 지배했던 바벨론의 신을, 애굽의 신을 섬기고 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계속해서 선포하시는 건 뭐냐면요, 돌이키고 돌이켜서 너희의 악된 길에서 떠나서 생명을 찾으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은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돌이키고 돌이켜라. 두 번이나 반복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과 반대 서는 쪽에 설 수 있다는 거, 얼마든지 가능성은 열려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럴 때마다 뭐 하라고요? 돌이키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돌아서서 회개하라고요. 그러면 하나님이 생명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십일 절의 말씀이잖아요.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하나님이 어떻게까지 하십니까? 하나님의 생명을 두고 맹세한대요. 이거는 어마어마한 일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우리가 돌아선 다음에요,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뜻을 지켜내는 삶을 계속해서 살아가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어떤 하나님의 뜻을 무슨 지식의 차원이나 그것을 알고 있는 인식의 차원이나 거기에 머물러 있으면 안 돼요. 아니면 불교처럼 어떤 찰나의 순간에 뭔가를 깨달으면 그 사람이 득도한 게 아니에요. 득도는 기독교, 우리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득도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믿음을 깨닫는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정말 중요한 건 뭐예요? 믿음을 깨달은 그 믿음의 하나님의 뜻을 지키고 살고 유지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게 믿음의 삶이고 그게 신앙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그걸 잊어버려요. 찰나에 어떤 것만 쫓아다녀요. 그 사람들은 그런 것만 쫓아다녀요. 삶은 변화되지 않아요.
우리가 지난주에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말씀 보면서 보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삶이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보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상 사람들에게 주님을 전할 수 있는 것은 말이 아니라 행동에 있기 때문이에요. 또 이것을 세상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합니까? 아니죠. 궁극적인 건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 뜻을 지키며 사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지켜 사는 거예요. 거기에 하나님의 생명이 머물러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지켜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행위를 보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똑같은 말인데요. 무엇이 믿음의 행위입니까? 우리를 쇠퇴하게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있는 믿음을 죽어버린 믿음으로 만드는 죄악의 길에서 하나님께로 회개해서 돌아서는 것이 믿음이에요. 믿음의 행위예요. 한 번 아니요. 계속해서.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는 마음과 그 생각을 유지해 나아가는 것이 저와 여러분이 세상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될 믿음의 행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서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이 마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실 것이라고 하는 그 믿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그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를 의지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그 삶을 살다 보면 반드시 기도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야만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되는 게 있어요. 하나님의 평강을 구해야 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 칠 절 말씀이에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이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어떻게 하신다고요? 하나님의 평강을 우리가 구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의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십니다. 이게 돌이킨 자예요.
그렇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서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그래요. 예배를 뭐 매주 가서 드릴 필요 있습니까? 그래도 돼요. 능력이 된다면. 단연코 우리에겐 그럴 능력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왜요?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앞에서 겸허하게 우리 자신을 세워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의 자신에 있는 것들 중에 찌르는 것이 있다면 찔리는 것들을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내려놓고 회개하며 기도해야 돼요. 이게 뭡니까? 의지하는 것입니다. 왜요? 우린 능력이 없거든요. 저와 여러분요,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킬 힘 없어요. 사단은 우리보다 힘이 더 세요. 우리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 앞에 의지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 힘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 의지해야 돼요. 의지하면요, 주님이 사단을 이기기 위해서 지신 그 십자가의 승리가 저와 여러분에게 임한다는 겁니다. 그게 능력이 되는 거예요. 또 믿음의 행위는 어떤 거냐면은요, 오늘 말씀에 이 말씀 보면서 벌써 이렇게 많은 우리가 셀 수 없는 그 시간에, 과거의 시간에도 이런 고백들이 있었고 이런 기록이 있었다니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십칠 절 말씀에 내 민족이 말하기를 주의 길이 바르지 아니하다 하도다. 하나님이 옳지 않대요. 저와 여러분 살아가는 지금의 이 현실에 그렇게 말한 사람들 널렸어요. 하나님은 옳지 않대요. 왜 하나님만 믿어야 되냐요? 하나님의 말이 옳지 않대요. 왜 구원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만 얻냐요? 옳지 않대요. 근데 성경은 뭐라 합니까? 십칠 절에서 실상은 그들의 길이 바르지 아니하니라. 성경은 말해요. 그들의 생각이 틀렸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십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 돌아서게 서라고 주시는 시간은 분명 끝이 있어요. 끝이 오기 전에 돌아서야 할 사람들은 돌아서야 합니다.
주님께서 주님의 영, 하나님의 영광으로 천사들과 함께 이 땅에 오시는 그날에, 그날에는요, 하나님이 심판하신 심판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음에 대해서 심판하실 거예요. 이십 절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너희가 이르기를 주의 길은 바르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이스라엘 족속아, 나는 너희가 각기 행한 대로 심판하리라. 어떻게 해요? 너희가 각기 행한 대로. 만약 너희 중에 나의 말을 듣고 나를 의지하고 내게 돌아선 나를 의지한 사람들이라면 그들은 어떻게 해요? 의인으로서 하나님의 생명을 누릴 겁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은요, 각기 행한 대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깨닫게 하셨을 때 하나님을 향해서 뒤로 돌아서야 합니다. 그리고 회개하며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런 복된 믿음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